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 한 장 때문에 지금 여의도가 시끌시끌합니다. 누가 봐도 이해하기 힘든 사진입니다. 오늘 조선일보는 사설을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있는 이 사진, 뒤로 보면 관광지 호주의 모습이 잘 보입니다. 자, 스캇 모리스 호주 총리 부부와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함께 셀카를 찍는 모습입니다. 셀카 삼매경에 빠졌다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이 셀카 사진이 비판을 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온 국민은 코로나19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데 마치 남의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는 이 사진을 왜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 공식 페이스북에 올렸느냐 하는 겁니다. 누가 봐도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호주 방문 이유도 석연치 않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선대위 김병민 대변인 다들 논평을 했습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누가 봐도 문재인 대통령 부부는 공식 외교가 아니라 관광관계 아니냐는 의혹이 일기 때문입니다. 지금 청와대 굳이 이런 사진을 올려서 국민들을 염장 찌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이 이례적으로 국민들 고통 이루 말할 수 없는데 해외 관광지 사진 올린 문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썼습니다. 이 정도 사설은 흔치 않습니다. 자, 이 사설을 쓰게 만든 한 장의 사진, 문재인 대통령이 3박 4일간의 호주 순방 일정을 마치면서 페이스북에 올린 스콧 모리스 총리 내외와 문재인 대통령 내외입니다. 시드니의 명소 오페라 하우스가 뒤에 보입니다. 관광을 즐기는 사람들은 정말 가고 싶은 곳입니다. 저도 시드니는 한 두세 번 갔습니다만 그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굳이 이 시점에 올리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코로나19 다시 방역을 강화하는 데 대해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왜 비슷한 시점에 이런 사진을 올려서 국민들 염장을 지릅니까?
자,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와 계절이 정반대인 호주를 방문한 것은 광물과 희토류 공급망 협력과 방산 협력을 위해서라며 마지막 날까지 가족 동반으로 함께해 주신 모리슨 총리께 깊은 감사를 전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광물 희토류 공급망 협력, 방산 협력, 이게 굳이 문재인 대통령이 갔어야 하느냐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호주 총리와 최근 6개월 동안 4번 만난 셈입니다. 이렇게 자주 만나는데 굳이 호주를 갈 필요가 있었겠느냐? 종전선언 때문은 아니냐? 그것도 호주 총리에 의해서 사실상 면박을 당한 게 아니냐는 비판도 있습니다. 호주 총리 스콧 모리슨 총리는 문재인 대통령과는 다른 입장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자, 조선일보 사설이 이렇게 분노의 시각을 드러낸 이유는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호주 순방으로 나라를 비운 사흘 동안 코로나 확진자 수가 25,924명 증가했고 추가 사망자가 247명 나왔는데 굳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사진을 올렸느냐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재인 대통령이 순방에서 돌아오는 때 맞춰서 코로나 방역이 강화됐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가 끝났습니다. 자, 이걸 보면 만약 문재인 대통령이 호주를 가지 않았다면 좀 더 신속하게 대책이 마련되지 않았겠나는 생각도 듭니다. 조선일보 사설은 이 문재인 대통령의 과거 행적도 비판합니다. 지난 2020년 2월 확진자가 급증하고 첫 사망자가 발생한 상황에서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을 청와대로 초청해 짜파구리 파티를 열었다. 파안대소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이게 또 국민들 감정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해 9월에는 서해상을 표류하던 우리 공무원이 북한군에게 총살당해서 불태워졌는데 헤드셋을 쓰고 아카펠라 그룹의 공연을 감상하는 이런 사진을 실었습니다. 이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과 괴리된 게 아니냐는 이런 비판입니다. 김병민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대변인은 오늘 이런 논평을 냈습니다. 해외 관광지에서 셀카 삼매경에 빠진 문 대통령, 국민 고통이 안중에 있긴 한가? 위기의 순간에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곁에 있지 않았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호주 방문 이유도 좀 석연치 않아 보입니다. 오늘 장영일 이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의 논평에 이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6개월 동안 한 호주 정상회담을 4번 했다. 이게 관광 비판이 나오는 이유라고 했습니다. 관광 비판. 문재인 김정숙 부부는 해외 순방을 함께합니다. 그리고 관광이 아니냐는 비판을 합니다. 버킷리스트 말까지 나왔습니다. 중앙일보가 비판한 적이 있고 그때 청와대가 발끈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 문재인 부부의 호주 방문은 물론 뭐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했겠지만 석연치 않은 점이 있습니다.
자, 장 부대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6월 12일 G20 계기 영국을 방문하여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와 47분간 정상회담을 했고, 지난 9월 24일에는 유엔 총회 참석자 뉴욕을 방문해 모리슨 총리와 30분간 정상회담을 진행했다. 불과 한 달여 전인 10월 31일에는 이탈리아 로마에서 모리슨 총리와 정상회담을 했다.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인 겁니다. 6개월 동안 네 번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나온 발표문을 보면 이번에 발표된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 자주포 수출은 이미 실무적으로 계약 체결이 확정됐던 것으로 대통령 호주 방문 성과와는 큰 관계가 없다. 무슨 급한 일이 있다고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가 모리슨 총리를 또 만난 거냐. 문재인 대통령은 호주 방문을 마치고 시드니의 명소 오페라하우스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올려 국민들을 분노케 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6월 유럽 순방 때도 국제기구가 많아서 오스트리아에 갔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 국제기구 방문은 한 군데도 없었다. 대통령의 옆에는 항상 김정숙 여사가 있었다. 김정숙 여사의 버킷리스트가 아니냐는 조롱이 나오는 이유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 갔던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미 다 확정된 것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 호주 방문 목적이 이미 다 끝나고 사실상 확정된 거를 확인만 하는 절차가 아닌가. 이 위중한 코로나 위기에 대통령이 부부 동반으로 따뜻한 남쪽 나라, 지금 그 남반구이기 때문에 여름입니다. 따뜻합니다. 관광관계 아니냐는 겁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지는 않겠다고 믿고 싶습니다만 이런 의혹과 비판에 대해서 청와대는 이제 답변을 해야 할 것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